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ESS 2차 수주전 삼성이 다 유리하다라는 소식이 나왔죠. 기술 다양성 국내 생산이라는 강점으로 이번에도 상당히 많은 수주를 할 걸로 보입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010-218-8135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소식이 나왔는데 정부 40조 규모 앞으로 자, 아주 많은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수주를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2차 수주는 1조 정도 되죠. 1차에서 80%를 싹쓸이한 삼성SDI 디펜딩 챔피언 설욕을 꿈꾸는 LG엔솔 SK온. 자, 내달 <clears throat> 10월 달에 40조 규모 정부 ES 사업의 2차 발주가 진행될 예정이다. 전체적인 규모는 40조고 <clears throat> 이번에 2차는 한 1조 정도 됩니다. 자, 1차에서 80% 싹쓸이했죠. 2차 승리도 유력합니다. 자, 1차전에서 이렇게 싹쓸이한 이유가 있겠죠. 근데 갑자기 2차전에서는 삼성이 그냥 어차피 우리가 1등이니까 뭐 준비할 필요 없어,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자, LG엔솔도 뭔가 이제 막 열심히 준비하고 SK온도 준비해서 우리도 할 거야 라고 하겠지만 이게 쉽지가 않다. 자, 왜냐면은 2차는 더 삼성에게 유리한 그런 조건으로 바뀌었죠. 자, 정부가 추진하는 국가 ESS 사업 2차 수주전이 10월달 예정이 되어 있는데 총 40조짜리 아주 대규모 ESS이죠. 자, 국내에서는 이 세 개의 기업이다. 자, 1차에서 에너지 밀도가 높은 3원계 NCA 배터리를 앞세운 삼성SDI가 모든 이 예상치를 깨고 값이 싼 LFP가 아마 이길 거다 라고 봤는데 LG엔솔이 뭐 많이 가져가겠지 라고 했는데 예상 완전히 뒤집어 버리고 80% 정도를 싹쓸이했죠. 자, 그리고 LG엔솔이 2개, 그리고 삼성SDI가 6개 가져왔습니다. 자, SK온은 지금 하나도 가져오지 못했죠. 자, 지금 오늘 26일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자, 이 코엑스에서 25년 하반기 ESS 중앙계약시장 사업자 간담회를 개최했다. 2038년까지 11차에 걸쳐서 20기가와트 ESS를 설치한 사업으로 총 규모는 40조 원에 이른다. 자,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ESS 사업 산업 자체도 아주 큽니다. 아주 큰 부분이다. 앞서 상반기 진행된 1조 규모 수주에서는 삼성SDI가 80% 정도 싹쓸이 승리를 했고 나머지 21% 정도는 LG엔솔이 차지했고 SK온은 한 건도 수주를 따내지 못했다.
자, 삼성SDI가 ESS 가장 많이 쓰이는 건 LFP 배터리를 쓰죠. 가격도 싸고 뭐 화재 위험도 좀 적고 퍼포먼스는 좀 약하지만 그래도 이게 좀 안정적이야, 싸고. 자, 이런 거를 앞세운 경쟁사들과 다르게 3원계 NCA 배터리로 수주전 승기를 따냈는데, 자, NCM이 아니고 NCA 같은 경우에는 또 배터리 가격이 좀 낮출 수가 있죠. 알루미늄 쓰기 때문에. 그래서 자, 그래도 이제 LFP보다는 비싸지만 이 NCA 배터리 가지고 그래도 LFP와 좀 비빌 수 있는 그런 가격 한 20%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좀 잘 전략을 짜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에너지 밀도 효율이 높죠. 효율이 높다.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 화재 위험은 얘보다 NCA가 더 높은 상황인데, 자, 그렇지만 삼성SDI는 기술로 이 부분을 극복했죠. 자, 삼성SDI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내장형 직분사 화재 억제 기술 EDI 기술을 개발해서 쓰고 있죠. 화재가 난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 모듈 내서 그냥 바로 그냥 불을 꺼버리는 이런 EDI 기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전파 차단 기술 NOTP를 적용해서 안전성을 높인 상황이다. 그러니까 안전성 부분에서도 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기술이 있으니까. NCA 배터리가 제조 단가도 높지만 삼성SDI는 납품 단가를 낮춘 승부수까지 던져서 따냈죠. 자, 그런데 여기에 2차전은 비가격 지표 부분은 뭐 상대가 되지 않죠. 산업경제 기여도 이런 부분에서는 삼성SDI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국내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삼성SDI 뿐이죠. 국내 생산 생태계를 다 사용을 하는 것은 삼성SDI 뿐이다. 대부분의 원료가 중국산에 의존하는 LF 배터리와 달리 NCA 배터리는 원료도 국산 소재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니까 국내에서 생산도 하는데 울산에서 생산하죠. 근데 소재도 국산 쓴다. 그러니까 이 비가격 부분에서는 따라오기가 힘듭니다. LG엔솔이나 SK온이 따라오기 힘든 상황이다. 2차 수주전도 1차 비슷한 1조 규모인데 평가지표의 변화가 있죠. 비가격 지표가 50%로 증가했기 때문에 1차전보다 이 경쟁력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삼성SDI의 현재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수주에서도 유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죠. <clears throat> 근데 LG엔솔과 SK온이 가져온 거는 LF 배터리, 중국 말고 국내에서 생산하는 거를 검토하겠다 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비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삼성SDI가 상당히 높은 점수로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2차전도 높은 확률로 삼성SDI가 많은 부분을 수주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삼성에서 유리한 비가격 지표가 10%가 더 증가한 상황이니까 더 유리해졌겠죠. 더 유리해진 상황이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ESS 수주전에서 NCA 배터리와 국산 생산 체계를 중심으로 강조할 예정이다. 자, 그리고 화재 예방 부분은 또 삼성 기술로 다 틀어막은 이런 기술을 적용하죠. 삼성에서는 비교 약점으로 꼽히는 LFP 배터리 이 부분은 또 준비하고 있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업이 좋습니다. 라인업이 NCA도 하고 이제 LFP 배터리도 하죠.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향후에 할 때는 NCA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LFP로 또 3차에서 할 때는 이걸로 이제 해도 되겠죠. 삼성전자는 이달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북미 최대 에너지 산업 전시회 RE프레스 2025에서 첫 LFP 배터리 제품 SBB 2.0을 처음 공개를 했고, 그래서 이제 이 ESS 제품은 삼성전자는 NCA와 LFP 둘 다 갖춘 기업이 이제 될 겁니다. 그래서 SBB 먼저 공개했죠. 그래서 고유의 각형 폼 팩터에 차별화된 소재와 극판 기술을 정해서 기존 LFP 배터리의 단점인 낮은 에너지 밀도를 극복하고 안전성과 가격 등의 장점을 극대화한 것으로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 이 투자를 엄청나게 진행을 한 이 부분이 이제 빛을 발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NCA로 쓴다 그러면 SBB 1.7도 있죠. 그러니까 원하는 거 골라서 쓸 수 있게 제품의 다양성도 갖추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지금 LG엔솔과 SK온은 비가격 측면에서 중국에서 생산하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에서 생산 라인을 변경하는 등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다. 이러고 있지만 뭐 이런 부분에서 단기간에 당장 다음 달이니까 아마도 쉽지 않을 거다라고 좀 보입니다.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하죠. NCM ESS 배터리 생산 라인을 중국에서 지금 오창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비가격 지표 비중이 높아지만 1차 수주에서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조치로 풀이된다. 자, 이렇게 진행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이런 상황에 이 삼성SDI가 상당히 경쟁 우위에 현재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ESS 중앙계약 시장 참여 방안 사업기획 모색 세미나, 그래서 상반기 사업에서 안 간 부분들이 있어서 하반기에는 이런 부분에서 최고점 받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뭐 준비를 이렇게 하겠지만 삼성은 뭐 놀고 있지는 않겠죠.
LF 배터리는 3원계보다 열폭주에 도달하는 온도가 높고 발화 자체도 잘 나지 않는다. 과거 국내 ESS 업계 화재 때문에 망가졌으니까 화재 안전 확보가 무엇보다 우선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이 삼성 기술로 지금 커버를 해버린 상황이죠. SK온은 지금 서상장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좀 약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ESS가 일단 단기적으로 turnaround 하는 데는 아주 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데, 또 국내 부분에서는 또 삼성이 아주 치고 나가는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오늘은 어쩔 수 없습니다. 외인 기관이 그냥 초토화시켜서 박살 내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신용미수 완전 탈탈 털어버리겠다, 이렇게 그냥 뭐 세팅을 한 상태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주식이든 정말 뭐 이런 갑자기 나온 호재가 있거나 이런 거나 개별주나 이런 게 아니면 오늘은 내려가는 게 기본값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주가가 아주 높은 위치에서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은 아주 아주 힘듭니다. 아주. 이거 이제 여기서 끝나버린 게 아닌가, 이런 이제 막 겁이 나기도 하고 이렇겠지만, 얘는 이제 turnaround가 이제 시작되는 상황이죠. 이제 9월달 이틀 남았습니다. 다음 주 월화. 4분기 들어서면은 turnaround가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부분은 아주 나중에 주가가 아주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재료가 되겠죠. 그래서 26년도 가장 기대되는 그런 섹터는 2차전지라고 봅니다. turnaround가 준비되어 있고 주가는 아주 낮아서 이런 이 고평가에 대한 그런 우려가 상당히 적죠. turnaround가 이제 되면은 이제 이 저평가된 부분을 다시 끌어올리면서 적정 가치로 찾아갈 거다. 찾아가다가 이제 뭐 전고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또 좋은 소식들이 맞닥뜨려지게 되면은 가속 구간이 또 생기고 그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